안녕하세요. 친절한 법률 상담 3분 법률의 이자흔 변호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권리금을 더 받기 위해서 매출 및 고객 수를 과장하여 말한 업주의 처벌 여부에 관한 것입니다. 최근 한 매수인에게 들어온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질문 내용은 이렇습니다. 저는 이번에 퇴직을 하고 부인과 함께 식당을 개업하였습니다. 식당 자리를 알아보던 중 매물로 나온 한 가게에 손님도 가득 차고 장부상의 매출도 꽤 좋아서 권리금 1억 원을 지급하고 식당을 개업하였습니다. 하지만 개업한 날부터 손님이 별로 없고 식당 운영이 어려워 자세히 알아본 결과 식당의 전 주인이 권리금을 더 받기 위해서 장부를 조작하고 고객으로 가장한 아르바이트생들을 동원하였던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럴 경우 식당의 전 주인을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이와 같이 식당 전 주인이 가게의 매수인으로부터 권리금을 더 받기 위해 매출 및 고객 수를 과장하여 말한 경우 처벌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식당 전 주인은 형법상 사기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형법 제347조 제1항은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한 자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최근 대구지방법원에서도 유사한 사건에서 피고인이 매장 양도 광고에서 매출액을 비수기에 2,500만 원, 성수기에 3천만 원을 보장하는 취지로 기재한 점, 실제 피고인은 임대료나 가스요금, 직원급여 등을 밀리는 등 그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점, 그럼에도 피고인은 매장을 팔고자 할 무렵에 전산 입력 판매 시스템 포스에 허위 매출을 입력하는 등 매출을 적극적으로 조작한 점, 피고인은 피해자로부터 방문하겠다는 연락을 받고 곧바로 미리 현금 매출을 허위 입력하였고 피해자는 그러한 사정을 모른 채 속아 곧바로 계약을 체결한 점 등을 고려하여 피고인의 기망행위를 인정하였고 위 기망행위와 피해자의 양수 계약에 따른 권리금 지급이라는 처분행위 사이에 인과관계도 인정된다고 보아 피고인에게 사기죄를 인정하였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법리를 정리하여 살펴보면 식당의 전 주인이 권리금을 더 받기 위해 장부를 조작하고 고객으로 가장한 아르바이트생을 동원한 경우도 식당 전 주인이 기망행위를 한 것으로 인정될 수 있고, 이와 같은 기망행위와 매수인인 피해자의 권리금 1억 원의 지급 사이에 인과관계가 인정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과 같은 내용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상 3분 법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